자, 안녕하십니까. 골드스타의 황태규입니다. 자, 오늘 날짜 뭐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오후 다섯 시 오십일 분입니다. 장 끝났고요. 그 뉴스 보다 보니까 어저께 뉴스인데요. 그 하이닉스가 그 인텔 낸드 메모리 반도체 사업부를 인수했다, 뭐 이렇게 좀 나왔죠, 어저께. 그래 놓고 어, 어제 조금 이렇게 상승은 좀 있었어요. 상승은 좀 있었는데 시장의 영향을 좀 받아서 다시 내려오는 흐름이었고, 오늘은 그 코스피 시장이 일부 조금 반등이 좀 나왔는데, 살짝이지만 나왔는데 힘을 전혀 못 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외국인이 매도를 집중적으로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개인이 매수에 나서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지금, 어, 일각에서는 많은 말들이 지금 있습니다. 그, 그 부분을 인수를 하게 되면서 너무 뭐 비싸게 샀다, 뭐 또는 싸게 샀다, 앞으로 뭐 사업이 잘 될 것이다. 어, 각각 그 평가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어, 향후에 대해서 영업이익률 전망이라든지 이런 사업 부분에 대한 전망, 어, 반도체 시장에 대한 전망 자체가 계속적으로 엇갈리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엇갈리고, 그 와중에 이제 에스앤피 쪽에서는 뭐 신용등급 비비비 마이너스로 뭐 등급 전망을 안정적으로 유지한다. 뭐 당연히 안정적이죠. 이게 뭐 불안정할 수가 없죠. 뭐 그렇게 보는 건데, 그럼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재무적인 관점에서 보면서 접근할 것인가, 시장적인 관점에서 반도체 시장 자체를 어, 좀 분석을 할 것인가, 여기에 또 이제 딜레마가 쌓이게 되죠. 근데 사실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렇게 그런 거를 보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무슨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매일 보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그 에비타 뭐 차입금 비율 뭐 이런 거 보면서 상승이나 하락을 뭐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요, 지금 이게 박스 구간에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대응을 하는 것이 좀 맞다고 보여집니다. 어, 오히려 보고서라든지 증권사에서 나오는 그런 보고서라든지, 음, 그 뉴스 같은 거 이제 많이 이제 분석가들이 많이 올리잖아요. 그런 기본점 분석을 토대로 보시는 게 맞고, 여러분들이 계산기 돌릴 일은 없어요. 평생 살면서 그럴 일은 없고, 흐름에 대응하자, 어, 추세에 대응하자, 그리고 그 시장 관점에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파악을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이제 손절가만 잘 지키면은 가능은 할 것 같아요. 뭐 괜찮다고 보이는데, 어, 그 전제 조건은 일단 저는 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요 팔만 원 선, 팔만 원 선을 좀 데드라인으로 손절가를 좀 정하고 싶습니다. 어, 그 이유가 뭐냐면요, 이 팔만 원권을 훼손하게 되면은, 어, 방향 자체가 하방으로 꺾여 버립니다. 팔만 원 라인을 다시 그려 놓을게요. 자, 여기 정도 되는데 여기가 꺾이게 되면은 구름대가 의문이 형성이 돼 버리기 때문에 이 밑으로 이제 자빠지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나와 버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팔만 원 대 손절 대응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입니다. 또는 반대로 봤을 때는 만약에 팔만 원을 안 깨고 이 전고점이 지금 십만 이천 원인가 육천 원인가요? 십만 육천 원인데 여기를 만약에 팔만 원을 안 깨고 위로 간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를 한번 봐야 되겠죠. 어, 제가 미루어 짐작컨대 이게 만약에 팔만 원을 안 깨고 간다면 박스권을 돌파를 하게 되면 위로 가겠죠. 그럼 뭐 전고점 부분까지 시도를 한 다음에 약 한 십이만 원 정도까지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죠. 충분히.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고, 물론 전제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팔만 원을 안 깨야 되고 요 구만 원 선을 돌파를 해줘야지만이 위로 갈 수 있다는 거지. 그렇지 않고서는 이게 큰 틀에서 지금 박스 구간을 형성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구만 원 돌파하면 십만 육천 원 넘어서 십이만 원까지 도전을 할 수 있고, 팔만 원이 깨지면 일단 도망가야 된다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게 팔만 원만 안 깨지면은 추세 자체가 한번 일어날 수 있는 자리에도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방향성에 대한, 어, 방향성에 대한 좀 기로에 쓰지 않았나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지금 현재 십이만 오천 원권이네요. 방향성에 대한 기로에 쓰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요. 어, 물론 뭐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육, 팔만 원 깨지고 전저점까지 내린다 하도 다시 올라갑니다. 예. 어, 그러니까 단기 대응하는 사람들 얘기를 하는 것이지, 이 팔만 원권이 깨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내립니다. 일단 뭐 내렸다가 여기에서 이제 반등, 기술적인 반등 자리가 나오고 다시 올라가게 되겠죠. 근데 그게 안 된다면, 그게 안 된다면 여기서 이제 이 라인이 깨져버리게 되면 또 한 번 더 빠지는 겁니다. 어, 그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럴 가능성까지는 없어 보이고, 일단 팔만 원을 지키는지 여부만 봐주시면 되겠다. 그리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뉴스에서 뭐라든 간에 지들이 분석 알아서 지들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 어차피 어, 계산의 수칙에 의해서 회사에서 나오는 그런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뭐 휘둘릴 필요는 없고요. 그냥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물 흐르듯이 봐주시는 게 제일 좋다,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이게, 어, 글로벌 세계 이 위에 뭐 있다고 해도 일 위는 삼성전자인데, 차라리 반도체 시장 쪽으로 봤을 땐 추세 자체가 훨씬 좋습니다. 삼성전자가. 보시면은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삼성전자의 최근, 어, 추세는 지금 이평선이 벌어지면서 위로 가려고 하는 모습이 계속 나옵니다. 근데 하이닉스는 아직 그런 모습이 안 나오죠. 그래서 메모리 그 뭐야 반도체 쪽에서 우리가 포커싱을 맞춰서 보게 되면은 차라리 거래를 하게 된다면 삼성전자를 하는 것이 맞는 것이고, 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어, 그거에 조금 이제 그런, 어, 삼성전자에 조금 이제 기대 볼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위로 가는 거고, 아니면은 뭐 팔만 원 깨지면은 그냥, 어, 쳐다보지 마시고 한 번 더 내렸, 내렸다 갈 수 있다. 어, 이런 부분을 좀 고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하기 매우 간략합니다. 뭐 간단하니까 충분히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요. 아, 하이닉스가 오늘 외국인이 매도가 집중적으로 나온 것에 있어서 왜 그랬는지를 한번 좀 고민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드스타의 황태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